도넛배트 제10회 카카오 극한배그 온라인 듀오 대회 리줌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1라운드까지 진행하게 되면서 조금 이제 2라운드 자기장이 조금 좀 희한한 곳으로 가긴 했어요. 밀리터리 베이스로 형성이 돼가지고 많은 선수분들이 당황, 그리고 이제 들어가려고 했는데 이미 먼저 내린 선수들 때문에 차단되는 상황, 그런 게 연출이 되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3라운드 비켄디에서 펼쳐지는 맵, 이 3라운드가 조금 중요한 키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도 많은 선수분들이 이제 3라운드, 4라운드를 진행하면서 좋은 결과, 그리고 그냥 그냥 즐기시라고는 말씀을 드리고는 싶긴 한데 뭐 실질적으로 그게 되는 상황인지 안 되는 상황인지 판가름하기 좀 많이 어렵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만약에 지신다 하셨더라고 그냥 좋게 좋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잠깐 뇌정지가 살짝 살짝 오기 시작하는데 아마 극한배그를 하시는 플레이 하시는 분들은 더 뇌정지가 빠르게 오실 겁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점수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2라운드까지 펼쳐진 점수에 대해서 현재 1등부터 5등까지 설명드리겠습니다. 1등 데저트 폭스, 2등 원펀치 3 팝콘, 3등 간단하게 1등, 4등 데이브레이크 1팀이죠. 5등 데이브레이크 3등, 3팀. 자, 총 점수를 비교해 보았을 때 데저트 폭스가 조금 사막여우 팀이 조금 더 운영적인 부분에서 오랫동안 살아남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낸 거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자기장 레전드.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자, 자기장이 위쪽에 형성이 됨으로써 이제 선수분들이 안 내리기 시작합니다. 눈뻥이네요. 바로 내리시네요. 아, 근데 이거 내려도 괜찮은 게 이제 탈 것 이동수단만 잘 찾아가지고 가신다면 이제 런닝맨도 어떻게 보면은 찾아갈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지 않을까. 요거 하시면 이거 자동으로 강퇴가 돼요. 우리 싹두기가 일을 생각보다 잘해요. 자, 일단은 전체적인 지도 상황 보여드리고요. 자, 오늘 만약에 런닝맨이 되신다면 저희가 드리는 상품이 헤드셋을 드리기 때문에 이것도 노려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 잠시만요. 관리자님, 이거 한 번만 확인해 주시겠어요? 이거 대회 소개 이거 상품 어떻게 된 건지 한 번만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소셜 노블 선수가 상품이에요. 상품 때문에 이게 정확하게 된 건지 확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뭐 MVP 상품이랑 지금 그림으로 나와 있는 상품이 좀 다른 것 같아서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런닝맨 노리는 것도 괜찮고, 이제 다 안쪽에 들어있으면서. 자, 극한배그. 자, 첫 번째 탈락팀 나오게 되죠. 아치! 야치 선수. 자, 냥냥팀이죠. 냥냥듀오. 자, 엑소시스트. 같은 팀이죠. 자, 그런데 엄청나게 많은 팀들이 안쪽에 있어요. 자, 박수. 수팀. 자, 피오 선수 처리. 자, 그리고 다민 선수가 워터 선수를 잡아냈기 때문에 뉴비팀 이거는 위기가 도래했죠. 자, 그리고 피오 선수 기절, 킬까지 연결시켜버렸습니다. 그래메틱 선수까지 정리. 자, 일단은 솔로로 참여했던 수 선수인데, 박수 선수죠. 처리가 되었습니다. 자, 위쪽. 자, 이거 엄청나게 가까운 거리에 지금 세 팀이 모여있어요. 34번, 6번, 11번. 34번 팀은 풍각 촌론팀, 그리고 광동중학교, 그리고 원펀치 쓰리파콘. 자, 그러면서 아치 선수를 계속해서 노리고 있는 35번 팀이죠. 자, 데이브레이크 2. 어디서 총소리가 났는데? 그렇죠, 여기죠. 자, 자웅이 선수 13번 팀. 자, 대머리 팀. 자, 바로 처리. 자, 그리고 안쪽. 자, 싸움의 연장선은 계속해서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36번 팀 화면 보겠습니다. 데이브레이크 3. 자, 일단은 도현 선수가 기절 시켜버렸고, 이제 남은 거는 유튜브 머묵팀의 머묵 선수 남아있습니다. 이거 조만간에 진짜 클랜 대항전 해도 재밌을 것 같은데, 이게 같은 클랜이 나오신 분들이 조금 어느 정도 있단 말이죠. 클랜 대 클랜 싸움 해가지고. 자, 그러면서 일단 우측 아래 자기장이 형성이 되었고요. 아, 우측 아래 지금 레드 존이 형성되었죠. 자, 머묵 선수, 콜라 선수 처리. 자, 35번 팀이죠. 데이브레이크 3. 자, 자기장 2페이지 줄어들기 1분 전.
자, 모야모야 선수 20번 팀이죠. 간단하게 1등 팀. 아까도 조금 좋은 모습 보여줬는데 이제 순간적인 이제 뭐 템포가 워낙 빠르다 보니까 적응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좀 일찍 탈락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자, 여기서 플레이 PC 룸 선수. 자, 플레이 PC방 16번 팀입니다. 아무나 이겨서 1등 뭐죠? 아, 1등 합시다. 자, 현재 경기 시간 5분 넘어가는 상황이고요. 자, 비캔디 현재 2페이지 진입하기 15초 전. 자, 멀리 지금 진심 니킥 선수를 늘어주고 있는 17번 팀 상황입니다. 69 킬러. 자, 그래도 잠깐만, 이거 바로 앞에 시모 선수가 있는데 이거 시모 선수 어느 정도 위치가 파악된 것 같죠? 자, 이제 수류탄 준비하고, 자, 일단 선수를 꺼내고요. 자, 그리고 그 와중에 6번 팀 쓰러뜨렸습니다. 자, 한 명 더 있다는 전제하에 천천히 진입. 자, 기절. 이때는 뭔가 1위치 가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결국에는 처리를 시켰습니다. 어우, 이거 자칫하다간 처리가 안 되었으면은 끔찍합니다. 자, 20번 팀 상황 보겠습니다. 자, 뭐야. 자, 워블 선수 일단은 다시 살아났고, 워블팀 이거 견적 나오는데, 자, 보였고요. 워블! 아, 뭐야 선수 잡지는 못했어요. 아, 알겠습니다. 7991 확인해 보겠습니다. 7991 몇 팀이죠? 아, 23번 팀. 자, 아까는 자기장에 마무리가 됐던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그냥 자기장 안쪽에서 잘 버티고 있습니다. 운영을 해야 된다라는 것만 잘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자, 트루 0125. 이게 극한 배그라는 진짜 타이틀에 맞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위쪽에서 10번 눌러주고 있는데, 아, 79919.
자, 여기서 화염병까지 던졌고요. 이건 좀 살리기 힘들어 보이죠? 자, 트루! 여기서 마무리. 자, 사망여우팀 한 번 더 승기를 가져오게 됨으로써 1등을 가져가겠다. 굳건한 의지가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한 번 더 좁혀지게 되는데 자기장 반쪽 거의 위쪽이 바다예요. 이러면 빨리 올라가서 일단 자리를 먼저 잡는 게 상책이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31번. 자, 박수 선수. 아, 오늘 박수 선수 컨디션 미쳐요. 자, 벌써 3kill? 이거 자기장 바깥쪽에 있다는 걸 알고 있고요. 자, 위치 나오면은 데미지 크게 입었습니다. 자, 자기장 들어오고 뭐 같이 이제 살아야 되겠죠? 자, 이천 선수 화면 보겠습니다. 자, 9번 팀. 자, 럭키팀. 럭키팀! 아, 워블 이거 한 대만 맞췄으면 되는데 잡지를 못하였습니다. 자, 결국 여기서 마무리. 자, 이제 35번, 17번 팀 화면 보겠습니다. 다른 팀의 화면도 구미가 땡기면 바로 보겠습니다. 자, 진심 펀치 선수 보겠습니다. 자, 멀리서 지금 데저트 폭스 사망 여우팀을 노려주고 있고요. 자, 데저트 폭스 여기서 일단 박수 선수까지 바로 처리. 근데 아, 다른 상황이네요. 죄송합니다. 좀 비슷하게 보여가지고 사망 여우팀이 조금 바로 처리가 된 줄 알았습니다. 자, 일단 자기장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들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정면에 지금 35번 팀이 있어요. 자, 데이브레이크 2 위치 확인. 자, 처리. 역시 워블팀 같은 경우에는 저희 대회를 많이 참여해 주시면서 극한배그도 많이 참여해 주셨고 듀오 대회도 많이 나왔던 선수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계속해서 킬 연결. 자, 데이브레이크. 아, 데이브레이크 여기서 31번 팀이 마무리가 되면은 조금 먹자 무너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있고요. 자, 그러면서 여기서 17번 팀 69 킬러. 자, 워블 선수 킬. 아, 여기서 바로 복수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쇼거너, 아이고, 이게 선수 이름이 뭐죠? 일단 쇼 선수. 자, 자기장 데미지 초당 5 데미지가 들어가고 있어요. 자, 수류탄. 자, 제대로 들어갔고요. 자, 위쪽 진심 니키 가운데 이제 다 모여야 되거든요. 자, 근데 계속해서 저지선 만들어내고 있고요. 21번! 자, 역시 내방제도. 자, 쇼쇼로브 선수 일단은 잡아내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사막여우 팀은 킬을 계속해서 내가고 있고 현재 6kill 기록 중이죠? 자, 여기서 더 살아남는다 그러면은 아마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여기서 이제 사막여우 선수들을 잡아줘야지 이제 나머지 선수들이 4라운드를 진행하면서 운영하면서 점수를 가져갈 수 있는 점수 관리, 랭킹 관리가 좀 들어갈 이유가 생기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31번! 자, 밑쪽 스카이로 진심리킥 선수가 여기서 플레이 피시롬 선수를 잡아내게 되면서 일단 16번 팀 마무리가 되었고요. 자, 카카오 다민 선수 여기서 일단은 데미지가 세게 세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잘 들어가고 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고요. 자, 카카오 다민. 자, 수류탄 던집니다. 들어가지 않아도 꺼낸다는 거에 의미를 두는 거. 여기서 마무리. 자, 카카오 다민 선수도 여기서 벌써 5kill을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6phase 마무리되기 2초 전. 자, 이제 7phase 진입하기 90초 전이네, 90초가 남아있는데요. 들어가야 되겠죠? 자, 6번 팀 위험해요. 광동중학교. 자, 멀리서 사막여우 선수도 계속해서 견제. 자, 위쪽! 아, 이거는 살짝 이니시 상황이 어그로가 끌려있다 해가지고 그 어그로를 바로 파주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자, 내방제노팀 일단은 니킥 선수를 잡아내었고 이거 화염병으로 마무리를 시킬 것 같죠? 그렇죠. 불타오르네. 자, 펀치 선수도 나가야 되는데 나 함부로 나가지도 못하고 있고요. 자, 이제 거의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 계속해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자기장 안쪽 좁혀주기 얼마 남지 않았고요. 40초. 자, 카카오다민. 야, 벌써 6kill. 이제 아마 선수들은 카카오다민 선수를 조금 견제를 해줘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일단 수류탄. 자, 카카오다민. 여기서 7kill. 야, 팀kill 점수가 벌써 10kill. 자, 이제 1대2. 자, 1대1대2 상황. 총 4명의 선수가 살아남아있고 3팀이 살아있습니다. 자, 정면 견제를 해주고 있는데 어차피 자기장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라서 지형지물 잘 살짝만 이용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시모 선수.
결국 차를 이용해가지고 킬! 야, 시모 선수 플레이. 자, 이제 얼마 남지 않았고요. 자, 다미 선수 이거 살리지 못하게 해야 되겠는데요. 자, 여기서 연막. 자, 3연막. 자, 시모 선수 좌측. 자, 이게 렌더링이 제가 조금 안 좋게 조금 잘 보이게 해놔가지고 안 보이는 상황입니다. 자, 눈앞에 바로 있는 상황인데. 자, 시모 선수 타미 선수랑 바깥쪽에서 마무리. 결국에 자기장 안쪽에 자리 잡고 있었던 타미 선수가 이기게 되었습니다. 자, 3라운드 비켄디에서는 10번 팀이 가승리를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데저트 폭스. 저희는 조금 있다가 마지막 라운드 이제 미라마로 찾아뵙겠습니다. 10분 뒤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